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름 없음입니다. <laughs> 언제까지?
언제까지 이름 없음이 될 것인가?
두둔.
오늘은 잠시만요. 네, 저희는 지금 시내를 나가고 있습니다.
야, 우리 아빠 아직 안 왔다.
괜찮아. 응?
이따가 만나면 되지, 상가에서.
뭐야? 그럼 그동안 상가에서 놀아?
상가에서 만나면 되지. 응.
헐.
그니까 왜 이렇게 빨리 나왔어? 난 너네 집 가는 줄 알고 빨리 아이스크림 사고 오자고 한 건데.
그럼 가지 뭐, 다시. 이따 가자.
이 한우가.
뿅. 가고 있습니다. 아이스크림. 저희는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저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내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. 다리가 네 개예요.
들었다 내렸다 하면 이게 신기해.
잃었어요. 잃었었어요. 얘도 같이. 지금 저희 집에서 라면을 먹고 핸드폰을 하고 있습니다. 뿅.